Hey yo, what's up, man? 안녕하세요. 하태봉입니다. 예, 오늘 날씨가 너무 서늘하고 좋았어요. 좋아서 또 갈 땐 가고 할 땐 하는 하태봉 방송. 여기는 북서울 꿈의 숲입니다. 환경이 너무 좋아요. 여기서는 뭐 굳이 공연을 막 해도 뭐 경비 아저씨도 지금 다 퇴근한 것 같고, 원래 여기 오토바이 타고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없으면 좀 뒤에가 너무 어두워서 차량 협조 포르자 300입니다. <laughs> 예. 말하자면을 해야죠. 그러기 전에 또 저의 랩을 또 안 들어볼 수밖에 없죠. 안 들어볼 수밖에 없죠. 안 들을게. 아, 그만해. 막 그 하태봉 말이지. 랩을 잘하고 쇼미더머니 나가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. 내가. 뭔 소리야 그게. 그러지 마요 형 진짜. 제가 안 그랬습니다. 저는 반드시 하태봉을 응원합니다. 반드시 스타트. Your snap, 랩, 랩, 랩스타. 오늘 어땠어? 힘이 나고 즐거운 날 함께해. With me, dance with me, dance. 왜 그렇게 춤을 좋아해? 보여주려기보다 나는 뱃살 빼고 더 난 미래 환상 다 깨고 나의 춤 속에 담아 내 마음을 담아 그 영혼을 담아 아무도 쳐다보지 않아도 나는 내가 영웅 영웅 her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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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o. 누구보다 더 빠른 너, 누구보다 더 빨리 성공해 그 길을 가기 위해서. 북서울 꿈의 숲 이 자리에서 난 말하자면 이미 하늘 날아가신 그분을 위해 똑같지는 않아도 one take 신 멈추지 않아. 똑같은 춤을 춰도 이해해줘. 나는 춤의 전문가가 아닌 지금 배달하는 셔틀맨, 슈퍼맨, 아이언맨보다 더 나은 hero hero hero. You go best. 너무 음악 구리고 옛날 같지 않아도 잘 받아주길 바래. 나의 모든 걸 보여줄 테니. What's up, man?
스페셜 그 첫 번째 듀스 그 2부 돌아왔습니다. 둘보다 완전한 하나가 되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이 무대에서 당당히 솔로 데뷔를 선언합니다. 김성재 말하자면.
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. 하루가 또 지나도 난 항상 제자리에. 너의 뒤에선 항상 너를 쳐다봐. 너의 앞에선 항상 땅을 쳐다봐. 넌 알지 못했니? 어색하게 애써 외면을 했던 걸. 우리 우연히 스쳐 지날 때마다, 서로 반갑게 지나쳐갈 때마다 넌 알지 못했니? 너무나도 자주였던 걸 말이야. 그 모든 순간들은 결코 우연들이 아니었어. 사랑의 크기만큼이나 두려워하는 나의 바보 같은 모습. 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. 하루가 또 지나도 난 항상 제자리에. 우연히 스쳐 지날 때마다, 서로 반갑게 지나쳐갈 때마다 넌 알지 못했니? 너무나도 자주였던 걸 말이야. 그 모든 순간들은 결코 우연들이 아니었어. 사랑의 크기만큼이나 두려워하는 나의 바보 같은 모습. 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. 하루가 또 지나도 난 항상 제자리에. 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. 하루가 또 지나도 난 항상 제자리에.